깔끔하게 해야 돼요. 항상 좋은 냄새 나고 그놈의 페브리즈 좀 뿌려대지 말고 옷 좀 빨아입고. 그러니까 일단 남자는 기본적으로 그렇다니까 항상 데이트하러 가거나 이러면 저기 빤스 좀 새로운 걸로 갈아입고 고추 좀 닦고, 그리고 저기 고추에다가 조말론 좀 뿌리고 칙칙칙 뿌리고, 그리고 세수할 때도 이 귀때기 뒤에 이빠이 닦으라고. 그 다음에 머리에다가 그 있잖아, 헤어 그 미스트 같은 거 척척척 뿌리고, 그럼 냄새가 좀 안 나요. 이 정수리 같은 데라든지 이 귀 뒤라든지 요런데, 그리고 뭐 요런 데서 냄새가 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요런 거 좀 깨끗이 닦고 말이야. 이 T존을 깨끗하게 관리를 하라는 거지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이게 남자들이 이게 몰라. 이 겨랑 이 꼬치를 깨끗하게 안 닦어. 그렇다 보니까 거기서 이 단전에서 올라오는 스멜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야. 그래서 이거는 깨끗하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리고 막 이런 손톱, 뭐 발톱 이런 데에서 냄새 뒤져. 그러니까 그 좀 깨끗하게 닦으라고. 그리고 치실 꼭 하시고, 치실을 반드시 해라는 거야. 그게 입 안에 그 음식물 찌꺼기가 쓰레기 냄새가 난다고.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어마어마해요. 그래서 내가 관심이 있어도 이 진짜 차은우 같이 생겨도 이 아가리에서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나면은 그거 바로 깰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그러니까 그거는 좀 관리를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그 백팩 있잖아. 백팩을 좀 빨아서 써. 그 등짝에 보통 백팩을 매면 이 등짝이랑 붙는 부분 있죠. 여기에서 쉰내, 호레비, 꽈추 냄새가 여기서 등짝에서 이빠이 나요. 거기 이게 가방 딱 벗는 순간 여기서 훅 하고 올라와. 그리고 운동화 좀 갈아 신고 좀 빨고. 그러니까 그게 냄새가 좀 혐오스럽습니다. 네, 그게 잘 이게 인지를 못하는데 사람들이 이 악취라는 거는 이 다양한 것들이 모여가지고 냄새가 나는 거예요. 맞아, 이 코털도 자르고 그리고 이런 코털 같은 데에서 또 냄새가 있어. 그것들이 모여가지고 악취가 되고 액취가 되는 거예요. 보면 냄새나는 인간들은 그냥 딱 보면 보여. 그리고 내가 경험담인데 이게 레이저 제모했더니 냄새가 덜 나더라고. 확실히 이 레이저 제모를 하면은 이 수염 냄새가, 그 레이저 제모해보면 알아요. 뭐가 나냐면 이 수염이 굉장히 여기가 이렇게 덥수룩하잖아. 그러면은 여기서 나는 냄새가 어마어마하거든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레이저를 쏘고 나서 여기에 탄 냄새가 나잖아. 그때 알아. 아, 이게 털에서 냄새가 뒤지게 나는구나.